서양사를 공부하면 이 진보 보수의 패러다임을 넘어서기가 어려워요. 좌파 우파의 패러다임, 이게 서양에서 온 거잖아요.
음.
진보 아니면 보수고 미국 아니면 소련인 거예요. 그리고 이 절대 벗어날 수 없는 패러다임 때문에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대한민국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갈라진 겁니다. 이 패러다임으로부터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지 않으면은 절대 우리는 너 빨갱이야 멸공이야 이거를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서양 문명의 사람들의 기본적인 세계관은 빛으로 어둠을 정복한다는 거예요.
계몽주의.
계몽주의. 계몽이라는 게 원래는 enlighten이에요. 이거는 빛으로 어둠을 정복한다라고 하는 기본 전제가 깔려 있어요. 공산주의도 빛으로 어둠을 정복하는 거예요. 어떻게? 자본주의를 없애서 공산주의 혁명으로 마르크스가 빛이다. 혹은 그게 자유민주주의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동양 철학의 기본은 빛은 어둠과 하나답니다. 그러니까 빛 자체에는 어둠이 포함된 개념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양극화된 패러다임을 벗어나려면 어떤 패러다임을 가져야 하는가?
뭐죠?
태극입니다. 태극. 극과 극은 태극으로 아울러야 돼요. 어둠이 극에 달하면 밝음이 오고 밝음이 극에 달하면은 어둠이 온다. 근데 중국 국기와 미국 국기 다 별입니다.
빛.
맞아요. 이게 둘 다 서양 근대 문명의 패러다임에서 만들어진 이데올로기를 숭배하고 있는 나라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뭐예요? 태극이에요. <laughs>
어허.